센티미터로 여기서도 결이 떨어지는 아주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슬라이스 섹션으로 올려주세요.
네. 음.
날은 많, 아주 많을 때는 일 밀리미터, 일 센티미터, 그렇지 않을 때는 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.
음. 음.
아, 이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로 해서 클리퍼 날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자르면은 그라데이션 연결이 훨씬 자연스러워지니까, 자, 이렇게 올려주시고, 얘도 힘을 빼야 돼요.
예.
그리고 나서 바로 이 코너지는 부분 그냥 살포시 강하게 누르지도 말고,
예. 음.
자, 얘도 클리퍼 날 일 센티미터의 역할이 굉장히 쓰임새가 범위가 크기 때문에 힘 조절로 해서 올려주면은 골이 파진 부분이나 가운데 막 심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, 그런 거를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
네. 음.
그리고 다시 여기 위에 살짝 힘 빼갖고
거의 다 잘라가? 원국이한테 오면 콘서트 인사드리겠다고. 그 머리 감고.
수평으로 잘랐으면 반드시 사선으로 들어가야 돼요.
예.
네, 그래야지 수평에 그 약간 블런트한 느낌을 사선으로 중화시켜줘 갖고 커튼
음.
어, 바로 바로.
연결이 자연스러워지니까.
음.